오늘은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군대에서 훈련을 받을 때 반드시 착용해야 되는 띠가 있는데요. 피아 식별띠라고 해서 전쟁이 나면 적군과 아군을 구별하기 위해서 차는 띠를 의미합니다. 이 띠를 뒤집으면 노란색, 또 뒤집으면 하얀색, 그리고 단어가 뒤집으면 다른 단어가 서로 나오는데요. 이걸 오른쪽 어깨 차냐, 왼쪽 어깨 차냐, 무슨 색으로 무슨 글씨가 나오게 차냐, 이것을 통해서 저 사람이 우리 적군인지 아군인지 이제 분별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쟁을 할 때 저 사람이 적군인지 아군인지 분별을 못하면 이건 싸움을 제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누가 내가 싸워야 할, 싸워야 될 대상인지 이 대상을 분별하는 것이 너무나 중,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싸움의 대상을 잘 알지 못하면 항상 싸우지 말아야 될 대상과 싸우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기도 하죠. 오늘 본문의 내용이 좀 그와 같은데요. 오늘 본문의 시작을 보면 에브라임 지파가 등장합니다. 일 절을 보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가 등장해서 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기드온에게 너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라고 말하면서 크게 다투었다라고 일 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지금 기드온과 에브라임 지파가 크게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미디안과 전쟁을 치르는데 우리를 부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근데 열두 지파 중에 혈통적으로 장자 지파는 루벤 지파예요. 그런데 실제로 영적인 계보를 이어가는 영적인 장자 지파는 유다 지파죠. 그래서 유다 지파에서 예수님이 나옵니다. 근데 실제로 장자가 갑절의 복을 받잖아요, 늘. 그 갑절의 복을 받는 지파는 어디였냐? 요셉 지파였어요. 왜냐하면 요셉 지파는 유일하게 그 아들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한 지파씩 그 역할을 맡게 돼요. 그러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나 므낫세 지파는 특별히 이 요셉 지파로서 두 배로 이 땅을 분배받았고 그 중에서도 에브라임 지파가 이 장자의 또 역할을 감당하거든요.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는 특별히 열두 지파 중에서도 좀 우월감을 가지고 있는 지파예요. 실제로 이스라엘이 이렇게 남과 북으로 나눠질 때 북이스라엘의 중심이 되었던 지파가 또 에브라임 지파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는 늘 생각하기를 우리는 그래도 알아야지, 아니 우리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라고 말할 정도로 어떤 우월감과 그 높은 자의식을 가지고 있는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였어요. 자, 그런데 기드온이 이 미디안을 치러 갈 때 당연히 우리한테는 너가 알려줬어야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한테는 보고했어야지. 이제 이것이 지금 에브라임 지파가 가지고 있는 마음인 거예요. 이렇게 중요한 일이 있으면 우리한테 누구보다 먼저 알려야 되는 것 아니냐라고 지금 다투고 있는 겁니다. 그게 팔 장 일 절의 내용입니다. 팔 장 일 절을 다시 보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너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자기들을 세워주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화가 나는 거예요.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지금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는 기드온이잖아요. 근데 세운 기드온은 이들이 인정하지 않고 크게 다투고 막 이 논란을 일으키면서 본인은 왜 우리에게 이렇게 대접하느냐라고 그렇게 정작 자신들은 세움받지 못했다고 불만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간혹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자신들은 질서나 세움받은 자에 대해서 그게 뭐 그리 대단하냐라고 말하다가도 자신을 세우는 데 있어서는 발이 빠른 사람들이 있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에브라임 지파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기드온과 지금 다투고 있는 것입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나중에 또 이렇게 등장합니다. 이게 한 번이 아니고요. 나중에 사사 입다가 전쟁을 치렀을 때도 에브라임 또 등장해서 또 똑같이 이야기해요. 나를 어떻게 우리 지파를 이렇게 홀대하느냐, 우리를 이렇게 무시하느냐, 우리를 우습게 여기느냐. 그랬다가 입다는 참지 않아가지고 아주 난리가 나는 일이 이제 이후에 나오게 되는데 에브라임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우리를 왜 세워주지 않느냐, 나를 이 정도밖에 생각하지 않느냐, 그렇게 등장한 거죠. 자, 이때 기드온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팔 장 이 절에 보니까 기드온이 이렇게 말해요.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이 말은 뭐예요? 내가 지금까지 한 게 너희에게 비교될 정도가 안 된다는 거예요. 너희가 훨씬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보니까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끝물 포도라고 하는 것은 철이 다 지나서 이제는 그 맛이 다 떨어진 그 상태의 포도를 말해요. 근데 그 끝물 포도, 너희의 끝물 포도가 지금 나의 맏물 포도보다 훨씬 낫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전쟁에 처음부터 동참하지 않았지만 에브라임 지파가 이 칠 장 하반절 어제 말씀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에브라임 지파가 끝에 등장하여서 미디안의 두 방백, 이 칠 장 이십오 절이죠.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는 이 일을 누가 했냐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등장해서 이 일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늦게 등장했지만 너희의 끝물 포도가 훨씬 낫다. 처음부터 시작한 나보다 너희가 낫지 않느냐. 이 말을 듣는 거예요. 누구를 지금 치켜 세워주는 거예요? 에브라임 지파를 치켜 세워주는 거죠. 그랬더니 에브라임 지파가 어떤 마음을 가집니까? 삼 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일, 너희가 한 것에 비교가 되겠느냐. 그 말을 했더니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는 거예요. 화가 풀린 거예요. 왜 풀렸어요? 너가 이만큼 훌륭하지 않느냐. 너희의 끝물 포도가 나의 맏물 포도보다 훨씬 낫다. 자신들을 한껏 치켜 세워주니 그제서야 기분이 다 풀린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는 싸움의 대상입니다. 지금 기드온은 미디안과 싸워야 했고 에브라임 지파 역시 자신들을 누르고 있는 미디안과 싸워야죠. 근데 지금 누구와 싸우고 있어요? 기드온과 싸우고 있는 거예요. 자기를 안 높인다고. 그러니까 싸움의 대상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공동체가 싸워야 될 대상이 있고요. 영적 전쟁을 하는 우리들이 싸워야 될 대상이 있어요. 근데 딴 데 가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엉뚱한 사람과 싸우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위험한 일이에요. 우리가 오늘 아까 불렀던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어디에 있느냐? 그것은 우리가 한 마음이 되어서 영적 전쟁을 하는 이 어둠의 권세와 그 정사들과 싸워야 되는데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싸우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는 지금 누구랑 싸워야 되는데 무엇과 싸우며 나가고 있는가? 이걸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적 전쟁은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기 위해서 악한 영들과 싸우는 것임을 기억해야 돼요. 이것을 놓치면 딴 사람과 싸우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기억할 것은 우리가 왜 싸움의 대상을 놓쳐버리는가? 결국 그것은 자기를 세우고 자기를 높이는 교만한 마음 때문에 그래요. 항상 다툼을 일으키고 분쟁을 일으키고 에브라임 지파, 에브라임 지파와 같이 등장한 사람들이 있을 때 그들의 마음의 특징은 뭐냐? 자기의 높아짐이에요. 자기 드러냄이에요. 자기가 높아지지 않고 자기가 뭔가 싸워서 그 공을 인정받지 못하면 참을 수 없어 하는 거예요. 자기가 조금이라도 드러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드온에 대해서도 막 싸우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높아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언제 풀려요? 자기를 높이면 풀리는 거예요. 기드온이 훌륭한 것은 지금 이들을 세워주고 이 전쟁을, 이 싸움을 마무리 짓는 거예요. 너희가 훨씬 훌륭하다. 그걸로 풀리고 끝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을 높여줬다고 해서 기드온이 낮아지지 않죠. 신앙 공동체에서 보면요, 스스로 막 높이는 사람들이 높아지는 경우가 없어요. 몸부림치고 내가 이 정도다라고 아무리 말해도 높아지지가 않죠. 그러니까 악순환이죠. 조금만 겸손하고 조금만 하나님을 높여도 충분히 그 사람이 높아질 수 있는데 에브라임은 또 등장하고 또 등장해요. 조금만 자기가 그 위치에서 내가 이런 사람인데 왜 나에게 이렇게 하지 않느냐 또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높아지지가 않고 그 자리에 세워지지가 않는 거죠. 기드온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드온이 오늘 에브라임 지파를 높였다고 해서 이 기드온이 낮아지지 않죠. 그는 여전히 영적 지도자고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인도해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적 전쟁의 대상입니다. 우리는 누구와 싸우는 사람들인가? 우리는 에베소서 육 장 말씀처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 상대하고 싸우는 거예요. 교회가 왜 분열이 일어나고 한마음이 되지 않는가? 그것은 본질은 뭐냐면요, 사단이 교회를 그렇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걸 봐야 우리가 지금 무엇으로 싸우고 있는가를 놓치지 않고 기드온처럼 행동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가 에브라임 지파와 같아질 수 있는 거예요. 언제요? 내가 높은 자라고 생각할 때, 내가 이만큼 대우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할 때, 내가 누구보다 더 이 정도의 위치에 있다라고 너희들이 인정해 줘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라고 지금 에브라임 지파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 됨이냐 말하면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대접받아야 되고 내가 이 정도 위치인 에브라임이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이것이 우리의 마음에 밀려 들어오면 우리 역시 싸움의 대상이 다른 데가 있는 거예요. 자신의 높아짐을 위해 싸우고 있는 거죠. 이런 모습이 공동체 안에는 항상 들어와 있어요. 초대교회에 보내는 서신서 편지들을 보면요, 교회 공동체가 한 마음이 되지 못하고 다투는 일들이 일어나요. 근데 그때마다 하는 말씀이 있죠. 다른 사람을 높이고 세우며 겸손해야 된다. 왜 그 말을 할까요? 그 싸움의 본질은 자기 높아짐이고 교만 때문에 그래요. 다른 사람을 세우지 못하는데 자기는 끊임없이 높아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흠집이 날 것 같으면 참을 수 없어 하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인데 라고 하는 그 모습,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브라임의 싸움의 본질이고 서신서를 보면 공동체가 다투는 본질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높아진 내 마음이 아니라 겸손하게 우리가 주님의 공동체를 세워갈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렇게 세워도 결국은 그 세우는 자가 높아지고 영광을 얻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기드온처럼 세우는 자가 되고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사단과 영적 전쟁을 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